내 딸을 데리고 엄마 놀이를 하고 있네 저게?
오늘 별일 없으면 일찍 퇴근하지. 내가 자네하고 애들한테 할 말이 있는데.
혹시.
사십삼 회는 여러 인물 관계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숨겨졌던 진실이 수면 위로 떠오르며 큰 파장을 예고하는 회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가족 내부의 갈등과 로맨스 라인의 중요한 전환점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독고세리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강수가 자기 엄마의 친아들이며 강수가 자기 오빠라는 사실까지 알게 된다면 이라고 언급되며 그녀의 충격이 예상되는 복선이 깔려 있습니다. 오형제 중 넷째인 오범수만이 어린 시절 아버지의 대화를 통해 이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되었지만 강수에게 직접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사십이 회에서는 이 비밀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결정적인 장면이 있었습니다. 강수는 범수 형에게 끝까지 모르실 작정이셨어요? 라고 따져 물으며 진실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고 장미애는 강수를 지키기 위해 모든 사실을 말하지 않기로 결심했죠. 그런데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독고탁이 장미애의 뺨을 때리려는 찰나 강수가 제 어머니한테 손대지 마세요 라고 외치는 장면입니다. 이는 강수가 장미애를 처음으로 친모로 인지하고 감정적으로 인정하는 매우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동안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던 피의 진실. 강수는 이제 스스로 그것을 인정한다. 자신이 누구의 아이인지, 누가 자신을 사랑했고, 누가 자신을 버렸으며, 누가 지금껏 침묵 속에서 자신을 지켜왔는지를. 제 어머니입니다. 이 선언은 단순한 가족 내 대사의 전환이 아니다. 이는 강수가 비로소 자신이라는 인간을 정면으로 바라보기 시작한 첫걸음이다. 그 순간 미애는 고개를 떨군다. 울지도 않는다. 그저 고개를 숙인다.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해왔는지 너무 잘 알기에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용서의 표현이었을지도 모른다. 이제 남은 건 그 진실이 가족에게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이다. 강수가 선택한 건 복수가 아니라 수용이었다는 것. 그는 진실 앞에 분노하지 않았다. 그는 외치지 않았다. 그는 받아들였다. 이것이야말로 강수라는 인물이 가진 가장 강한 무기이자 드라마 전체에서 가장 치명적인 전환점이다. 사십삼 회에서는 이 강수의 선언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독고세리는 이미 부모님인 독고탁, 장미애, 가독수리 술도가의 공금을 횡령하고 거짓 취재를 일삼는 등 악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공주실의 입방정을 통해 알게 되어 현재 가출하여 문미순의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녀는 이미 부모에게 큰 배신감을 느끼고 있는데 자신에게 이복남매가 있다는 사실, 그것도 어머니가 버린 아이라는 진실을 알게 된다면 심리적으로 엄청난 충격과 혼란을 겪을 것입니다. 독고세리는 오범수 교수를 짝사랑하고 있고 범수 또한 세리에 대한 마음을 인정했지만 강수가 자신의 이복남매이자 동시에 범수의 막내 동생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 이들의 관계는 더욱 복잡한 난관에 봉착할 것입니다. 범수와 세리 모두 정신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수의 진실이 완전히 드러나면 장미애는 더 이상 비밀을 숨길 수 없게 될 것이고 독고탁과의 관계도 파국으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독고탁은 이미 미애가 강수 일에 지나치게 개입하는 것에 경계심을 품고 있었죠. 이 모든 진실이 밝혀지면 독고탁의 분노는 극에 달할 것이며 장미애와 독고탁 부부의 악행에 대한 대가 또한 그려질 것입니다. 다음은 우리 드라마의 또 다른 긴장축 한동석 회장의 장모님입니다. 지난 사십 회에서 마광숙의 소개팅남 박상남과의 대화를 우연히 엿들은 동석의 장모는 사십이 회 예고편에서 광숙에게 넌 뭔가 큰 잘못을 저지른 것 같다고 의미심장한 경고를 날렸죠. 장모님은 죽은 딸에 대한 애틋함과 엘엑스호텔이라는 명성에 대한 집착이 강할 것입니다. 마광숙의 과거 남편이 결혼 열흘 만에 사망하고 빚더미에 앉은 술도가를 맡은 사연을 모르고 탐탁지 않아 했는데 박상남과의 대화에서 과거에 대한 오해를 더 키웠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랑이냐 호텔이냐라는 사십일 회 예고편 속 장모님의 대사는 동석에게 선택을 강요하며 광숙과의 관계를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마광숙은 술도가를 지키느라 과로하며 동석에 그만두세요라는 권유에도 고집스럽게 일터에 남아있었죠. 이런 와중에 장모님의 강한 반대에 부딪히며 동석과의 관계에 큰 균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광숙의 솔직하고 화통한 성격과 장모님의 까다롭고 도도한 성격이 부딪히며 불꽃 튀는 대립이 예상됩니다. 장모는 말한다. 사랑이냐, 호텔이냐. 난 가족을 호텔 손님처럼 받고 싶지 않아. 장모에게 광숙은 아직도 낯선 사람, 어쩌면 그저 지나갈 인연일 뿐이다. 광숙은 지쳤다. 형제들의 의심을 견뎠고 사람들의 뒷말을 넘겼다. 그런데 이제 가족이 될 장모에게 또다시 너 왜 그런 사람이야 라는 질문을 받는다. 광숙은 반격하지 않는다. 다만 처음으로 스스로를 지키기로 결심한다. 저 부족한 사람인 거 알아요. 하지만 저는 그 사람과 그의 자식을 사랑해요. 그리고 그 아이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고 싶어요. 이 대사는 장모에게는 도전처럼 들린다. 내 딸의 남편인 사위를 감싸는 여자가 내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가정을 정의하려 하고 있다. 동석은 말한다. 장모님, 광숙 씨가 아니라면 전 다시 사랑 못할 거예요. 이 말은 진심이다. 하지만 그 진심은 장모의 심장에 날카로운 조각처럼 박힌다. 그래. 그럼 자네가 택한 그 여자랑 어디까지 갈 수 있나 두고 보자. 장모는 광숙의 과거를 더 캐기 시작한다. 박상남과의 관계, 문제 삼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자료화한다. 호텔과 사위를 지키는 일이라면 난 뭐든 해. 장모는 결혼식 날짜를 반대하며 본격적으로 외부 압력을 건다. 드라마는 이 지점에서 한번 극적으로 파혼 위기를 조성할 가능성이 크다. 가장 강력한 뇌피셜은 장모의 과거에도 감춰진 비밀이 있을 가능성이다. 광숙의 과거를 지적하던 장모 자신이 과거에 어떤 감춰진 상처를 숨기고 있을지도.
이런 복잡하고 긴장감 넘치는 전개 속에서도 한 줄기 빛 같은 소식이 예고되었습니다. 오천수. 실직 후 기러기 아빠로 힘든 시간을 보내던 오천수와 문미수는 서로에게 큰 의지가 되어주며 관계를 발전시켜왔죠. 두 사람의 결혼은 복잡한 독수리 술도가 가족 관계 속에서 따뜻한 결실을 맺으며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감동과 희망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형제들이 오랜만에 한마음으로 축하하고 기뻐하는 모습이 예상됩니다. 사실 천수와 미수는 늘 곁에 있었다. 천수는 말보다 행동으로, 미수는 웃음보다 눈빛으로 감정을 전하던 사람. 두 사람 사이엔 별다른 대사도 드라마틱한 사건도 없었지만 그 안에는 오히려 묵직한 진심이 있었다. 둘은 말없이 서로를 이해해왔고 서로를 챙기며 일상을 나눴다. 하지만 그게 사랑이란 걸 주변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이 결혼 발표는 사랑의 급진전이 아니라 조용한 확신의 결과다.
다음 회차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매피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